청장님, 그 임대주택 사업자에 대한 종부세 추징 문제, 예, 존경하는 우리 윤영석 의원님 질의 답변을 좀 주셨거든요.
예. 예.
관련해서 저도 같이 좀 질의 좀 드릴게요.
예, 예. 네, 네.
지금 요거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
예.
현재 이 영향을 받는 그 가구 수가 5만 2천여 가구죠.
예.
그리고 약 지금 추정 예상이 1조 원에 지금 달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이게 추징 예고를 하셨는데 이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.
예.
살펴보고 있는데 문제점이 좀 많이 있습니다.
예.
첫 번째가 그 명확성의 원칙인데 현재 우리 국세청 내부 업종 코드에는 주택 임대업이 없잖아요.
예.
그런데 임대업으로 등록하지 않았다라고 해가지고 납세를 이제 추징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근거가 없는 거죠. 두 번째는 임대사업자들이 지난 10년 동안 다 있잖아요. 면제를 받아왔잖아요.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한다는 거는 행정기관에 대한 신뢰성에도 이제 크게 어긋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사업자들이 전부 다 지금 민간 임대주택특별법에 따라 가지고 정식적으로 등록된 이제 합법적 사업자 아니겠습니까? 예, 이제 이런 부분도 실질 과세 원칙에 어긋나고, 그리고 이 문제 유발을 누가 했느냐? 결국에는 이제 과세 당국 아니겠습니까? 예, 업종 코드를 입력하는 주체가 이제 세무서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정부에서 있잖아요. 혼란한 틈에서 아마 이게 실무적으로 있지 않습니까? 이 문제가 진행이 이제 돼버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을 자칫 방치하게 되면은 저는 제2의 전세 사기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. 지금 그 리츠 사업자들이 대부분 적자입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종부세 폭탄이 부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잠재적 부도 상태로 가버리고, 이것을 한 예를 들어서 임차인들이 여기에 대해서 전세 보증금 반환 청구를 있지 않습니까?
예.
하게 된다면 이건 뭐 걷잡을 수가 없는 좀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 문제는 아까 전향적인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선제적으로 또 확실하게 있지 않습니까? 빨리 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.
예.
그래서 그 방법은 먼저 소급 추징 결정을 유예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빨리 국세청 업종 코드의 주택임대업을 신설을 해야 되고, 이에 따라서 사업자들이 등록 있지 않습니까? 재등록할 수 있도록 이 정정 시간을 주고 계도 기간을 갖는 겁니다. 그리고 차제에 우리 지자체 임대사업자 등록 정보하고 세무서 시스템을 연결시켜가지고 자동적으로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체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시간을 끌지 마시고 이 단호한 행정조치 제도 개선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조만간 대책을 발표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우리 청장님 입장을 좀 말씀 주십시오.
예. 예, 그 의원님 말씀 다 옳으신 말씀이고요.
네. 네.
저희가 이제 세법을 기계적으로 집행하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구제를 해주는 게 맞다고 보고 저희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기재부 쪽에도 한번 좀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은 더 빨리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 예. 예, 그리고 같이 우리 국회와 함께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